피스랜드 미션 이사 위촉 감사예배가 고양 예수인교회에서 열렸습니다. 말씀을 전한 피스랜드 선교회 김달수 목사는 북방을 포함한 모든 세계에 구원받지 못한 자들에게 평화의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는 놀라운 축복을 주셨다며 평화의 집인 교회를 세우고 확장하는 이 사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피스랜드 미션이 잘 진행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케이더블유엠에이 사무총장 조용중 목사는 주님이 피스랜드를 통해 크게 영광을 받으시고 북방에 있는 많은 열방들이 그리스도 앞으로 돌아오는 날을 보게 되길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 이 부 행사에서는 지난 십오 년간의 피스랜드 선교회 소개와 신임이사 위촉식 등을 진행했습니다.
우리 피스랜드의 북방 선교는 좀 포괄적이고 그것은 통일에 우리가 연, 연결되는 그러한 선교다. 하나님 앞에서 전문인으로서 어, 이런 선교의 이쪽에 새로운 그 바람, 새로운 패러다임을 보여주는 그런 선교회가 되기를 저는 어, 소망합니다.